뭐 같아? 반짝반짝거리지?
응.
한번 보물 찾아와봐. 여기 포켓몬 카드에서 보물 한번 찾아와봐. 보물이 많아. 피카츄 보물도 있다? <clears throat> 아빠가 영상 찍어줄게. 안녕하세요. 오늘 도현이에게 포켓몬 카드를 선물했습니다.
그런데 왜 진화형은 얘라고 돼 있는데?
맞아. 또 진화형 찾기 놀이 하고 있죠.
네.
여기 봐봐. 반짝이는 거 있죠. 반짝이는 거. 엄청 반짝이지 이거 봐.
네.
오, 특수한 카드 같지 않아? 더 특수한 카드가 이 안에 있는데 아빠가 숨겨놨는데 보물 찾아볼까?
같이 찾아줘.
포켓몬 카드 근데 왜 이렇게 많냐?
그렇게 아빠가 몇 개나 가져온 거야?
이게 몇 개야 이거 도대체 이거? 산더미다 산더미. 아빠가 여기다가 그걸 숨겨놨는데 반짝이 카드를 한번 찾아와봐.
아, 어? 그런데 얘가 원래 얘라고 돼 있는데? 어?
아, 찾았다! 이거다!
찾았다. 얘 진화형이야.
이거! 이거 뭐야?
삐추다, 삐추. 이건.
아예 피카츄 피추야? 아,
그런데 여기가 좀 달라. 이상하게도.
그게 일본어로 돼 있는 것 같아 도현아.
처음에는 아닌데.
그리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빠가 숨겨놓은 보물이 여기지. 이거 엄청나게 다르지? 완전 다르지?
우와. 응.
이거 봐, 이거 봐요. 완전 다르지? 비싼 카드.
우와.
이거 한 장에 이거는 진짜 몇만 원 하는 카드야.
사자. 그건 도현아 팔자 우리.
팔자고? <laughs> 팔자고.
갈기고.
이거 진짜 엄청 센 카드 도현아.
저기는 어떻게 뭐지?
이거 블랙 큐레무.
엄청 비싼 거야. 돈 되는 거야.
저거는 진짜 더 진짜 비싼 거야 저거는.
얘들 귀엽다, 그치?
포켓몬 카드.
그런데 얘 진화형을 찾았어.
도현이가 하도 이거 달라 그래가지고 원래도 이렇게 100몇 장이 넘었는데 아빠가 그냥 왕창 구해왔다. 이거 봐. 어? 아빠 최고야 아니야?
최고야.
최고야 아빠지.
네.
<laughs> 거기가 반강요. <laughs> 반강요. <coughs> 포켓몬 카드로 사랑받기 아들한테. 뭐 얘도 좀 반짝반짝한다. 반짝반짝 카드 하는 예쁘다 얘도 맞지?
네.
응. <clears throat> 도현이 아는 캐릭터 많이 있어? 보자. 얘는 이름이 에레브, 메가자리. 도대체 이거 세상에 동식물보다 포켓몬이 더 많은 것 같아.
얘 무슨 포켓몬이라고 돼 있어?
<laughs> 얘는 로젤리아.
얜?
얘는 이름이 무스틈니. 덩굴 채찍 받아라. <clears throat> 오, 이거 반짝거린다.
얜?
얘는 근데 영어로 돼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돼 있어.
안에 들어가 있지. 카드 집에 들어가 있어. 굉장히 희귀한 카드라는 뜻이지.
토라두스. 되게 도현아, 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 포켓몬은 맞지?
그러네.
이건 거기 안에 넣어놓자. 이거 보관하는 거야, 여기다가. 상처나지 말라고. 이것도 삐추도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맞지? 그러면 이렇게 상처가 안 나겠지, 카드에?
네.
<clears throat> 삐추구나.
이거는 한 상처가 잘 나는 거라서 그렇구나.
아빠가 저번에 사준 피카츄 카드는 잃어버려가지고 못 찾았어, 아직. 제가 피카츄 카드를 당근으로 사가지고 도현이 사줬거든요. 너무 비싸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잃어버렸나봐요. 다음에 꼭 찾아야 돼, 알았지? 너무 많다. 이거 몇 개야 이거? 자, 한 1000장은 되는 것 같다, 이거. 이거. 안 세알려봤지만 1000장은 넘겠다 이거.
그러게요.
아빠도 이거, 아, 너무 많은데 이거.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종일 이거 갖고 놀자.
네. 이거는 포도 포켓몬인데.
포도 포켓몬이야?
포도. 네.
뚜벅초라고 돼 있는데 풀 포켓몬 같은데.
아니야, 봐봐. 여기는
아, 진짜 포도다.
포도잖아. 그러니까 포도 포켓몬이야.
포도 닮았네 진짜, 도현이 말대로.
그리고 이거는 정갈 포켓몬이지, 정갈 포켓몬.
우리 구독자분들이 포켓몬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포켓몬 장난감도 많이 보시고 하셔갖고 오늘 이번 <laughs> 컨텐츠는 포켓몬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이거 서프라이즈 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서프라이즈는 영상에 못 찍었네요.
그런데 여기가 이 포켓몬은 꼴찌 포켓몬인 것 같은데?
꿀, 꿀, 꿀.
꿀벌지 포켓몬 같은데?
꿀. 꿀집 닮았다. 새꿀벌이래, 새꿀벌이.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세다. 화이트 큐레무.
이건 뭐야?
와, 그 블랙 큐레무. 오, 이거 뭐야, 이거.
예?
이거 발견했어? 화이트 큐레무. 이거는 지금, 도현아, 이거 진짜 세다. 베어 가르기. 와, 이거 진짜 세 보인다.
그런데 얘가 원래 얘였다고 돼 있는데?
<clears throat> 반짝이가 더 있나 보다. 아빠가 반짝이 다 안 찾았나 보다. 반짝이 포켓몬을 찾아라. 맞지? 아빠 이건 아빠가 안 숨겨놓은 건데 아빠도 처음 보는 건데 이거 화이트 큐레모, 블랙 큐레모. 와, 이거
얘 무슨 포켓몬이라고 돼 있어?
걔는 이름이 로즈레이드. 이제 기역 니은도 공부해야 되겠지요? 야, 사실 이게 뭐 포켓몬 게임하는 판 같은 게 있는데 뭐 그까지는 저희가 아직 준비를 못했는데요. 쉐이미. 와, 이거 얘는 또 뭐냐? 4X EX를 EX가 기절한 경우 뭐 이런 것도 있네. 신기하다. 일단 반짝이는 건 한쪽에 놔둬봐. 나중에 한번 쫙 보자.
그런데 얘가 그리고 얘 원래 얘였다고 돼 있는데.
비브라바라고 돼 있어, 도현아. 비브라바.
그런데 얘가 원래 얘였다고 돼 있어.
요즘에 도현이가 이 포켓몬에 엄청 좋아해가지고요. 매일 이걸 하자고. 포켓몬이 진화가 되니 안 되니, 타입이 어떻니, 에너지가 세니 안 세니, 기술이 어떻니 하루 종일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포켓몬에 관심이 많거든.
포켓몬에 관심이 많아요. 도현아, 친구들이랑 그거 하는 거 할 수 있어? 그 포켓몬 이름 외우는 거.
이거는 무슨 포켓몬이라고 적혀져?
<laughs> 도현아,
그러니까 얘 무슨 포켓몬이었더라?
디그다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그리고 얘가 진화하면은 뭐가 돼?
진화하면은 얘는 진화하는 건 아빠 모르겠는데 도현아, 저번에 친구들이랑 외우던 거 있었잖아.
응.
피카츄, 라이츄 뭐 외우는 거.
응?
그 포켓몬 이름 외우는 거. 저번에 아, 그 노래에 나오는 거야, 도현아?
그 노래에 나오는 거.
응.
한번 해봐. 엄청 잘하던데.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거북이 워터풀 야동 피자트 돈가스 서로. 그런데 피자트 돈가스는 포켓몬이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고 싶어.
아, 거기까지 하고 싶어? 알았어.
노래는.
도현이가 지금 감기가 안 떨어져서 이게 코가 좀 나오고, 오! 오, 또 찾았다. 아빠 또 찾았다.
응.
화이트 큐레모.
응.
그냥 뒤지다가 찾았어. 이거 원래 있었던 거야, 이거?
모르겠네.
아빠 그거 찾은 것 같은데. 이 포켓몬 무덤에서 멋진 카드를 찾았다. 얘도 반짝반짝거리는데. 컴퓨터 통신.
응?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걔 코일이다.
코일?
아빠 코일 아는데.
그런데 신기한 코일이 있네.
코일 아는데 얘도 반짝반짝 마분도 반짝반짝거리네. 오, 신기한 카드 많다. 이거 재밌네. 아빠 잘 모르지만 어쨌든 반짝이는 건 예쁜 것 같아, 도현아. 맞지?
어.
<clears throat> 여기 게임하는 방법 플레이 룰 설명서도 있는데, 근데 이 판이 있어야 된대. 이게 설명서 읽어보고 판을 나중에 살 수 있으면 사자고. 오, 이것도 신기하다. 영어로 돼 있다. 그리머. 그리머래, 도현아. 오, 이것도 영어다.
그런데 원래 얘라고 돼 있는데?
리자몽이다.
응?
리자몽이 진화해서 리자드 됐나 보다. 아빠도 도현이 때문에 포켓몬에 관심 아닌가?
아니야. 얘가 원래 얘였다가 얘가 되는 거야.
아빠 읽어볼게. 아, 파이리에서 진화. 리자드가 됐대. 리자몽은 리자드에서 진화한 건가?
그러게.
제가 어릴 때 관심도 또 없던 포켓몬이 도윤이 때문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네요. 하여튼 아빠와 놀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또 도윤이랑 포켓몬 놀이 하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 카드 언제 다 정리하지? 오, 너무 많다. 이거 누가 다 정리하는 거야 도대체?
맞아.
도윤이가 나중에 이거 잘 네.
이거 나시잖아, 나시.
잘 놀고 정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잘 정리할 수 있어요?
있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오늘 요거 아빠 이거 선물 만족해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알았어. 이제 밥도 잘 먹고 키도 쑥쑥 크자.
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자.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네.
<clears throat> 전 아빠랑 놀게요.
네.
아빠랑 놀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 포켓몬 카드였습니다.